훨씬 가볍다.
아, 그래요?
예.
무릎 괜찮아요?
예, 무릎 좀.
무릎 오른쪽 무릎. 지금 불편하시다고 느끼시는 게 예, 허리.
허리.
허리가 어느 부분이 아프세요?
한번 마음이 걷지도 못해.
아, 그쪽으로.
여기가 아파요, 방금.
거기가 아프고 올라갈 때.
요 고관절 아니에요, 여기가?
고관절은 이쪽을 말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장골의 이 환도 부분 쪽 아프신 거예요. 지금 올라가는 상태하고 끝나서 올라가는 상태를 체크해봐야지 내 몸이 변하는지 아시지, 그죠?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아니, 뭐 잘 못 앉아.
<laughs> 아, 그렇게?
바닥까지 못 앉아. 무릎도 안 좋고.
무릎도? 지금 오늘 아픈 건 무릎 계단 잘 올라가게. 아버님 너무 자상하시고 꼼꼼하셔가지고.
네.
이 방광자리를 자극하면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이 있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쵸? 그러면 자극이 훨씬 빠르잖아요. 맞아요. 아버님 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이렇게 잡고 어머니는 그냥 한번 붙이는 동안에 이렇게 잡고 어머니가
태충혈은 발가락의 제1중족골과 제2중족골이 갈라지는 우묵한 곳에 있는데요. 이곳은 발등 동맥이 지나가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움직여줘야 돼, 한번. 그래야 근육과 움직이고 신경도 움직이게. 아이고, 재단까지 하시네. 조금 더 길게 하세요, 어머니. 예.
이거 더 길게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게 하다가.
짧다.
수뇨관은 신장이 배출하는 오줌을 방광까지 운반하는 관으로서 노폐물이 잘 배출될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발바닥 자리입니다. 용천혈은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발바닥의 가장 우묵한 곳 제2중족골과 제3중족골 사이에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발바닥에 붙인 거는 걸을 때 자극이 되기 때문에 걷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 운동을. 예.
합곡혈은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갈라진 뼈 사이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합곡에 통증이 있으실 겁니다. 합곡혈을 누를 때 어머니는 손을 꼼지락꼼지락 해주세요. 수삼리혈은 팔의 오금주름에서 아래쪽으로 2촌 지점에 있습니다.
곡지혈은 팔꿈치 바깥쪽 팔굽을 구부리면 두 뼈가 구부러지는 가운데에 있습니다.
팔 접어서 살짝 접혀 있는 부분 곡지. 예, 맞아요. 아이고, 잘하시네. 훨씬 효과 있으세요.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시원해.
여기도 똑같아요. 붙이면서 똑같이 꼼지락꼼지락 만지면서 꼼지락꼼지락 만지면서.
손을 폈다 접었다 어려우신 분들은 손등골을 지속적으로 만져주세요.
이쪽, 여기도 다 여기. 모르겠네. 괜찮네. <laughs> 안 아파요.
<laughs>
지금은 또 안 아파. <laughs> 뭐예요? 이쪽은 지금 아파요. 이렇게.
어떠세요, 지금은? 지금 어떠세요?
지금 또 괜찮죠? <laughs> 괜찮아요.
<laughs>
어머, 이쪽은 진짜 더 괜찮아. 이쪽이.
거기도 지금도 또 어머니께서 만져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해보세요.
이쪽도 괜찮네요.
그 별게 아니세요. 산소 공급이 잘 돼서 혈액 공급만 되면 그냥 편안하게 쓰시는 거지. 매일매일.
아, 진짜 선생님이 와야 되겠다. 너무 좋아.
그러세요? <laughs> 오신 보람이 있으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칩 관리하시고.
걷는 것도 훨씬 좋은데요.
훨씬 좋으세요? 한번 계단 가보실까요?
예. 계단 가고. 아유, 훨씬 좋은데요.
훨씬 좋으세요? 내려.
훨씬 가볍다.
아, 그래요?
예.
무릎 괜찮아요?
예, 무릎 좀.
무릎. 오른쪽, 오른쪽.
너무 좋네요.
네. 아, 그래요?
몸이, 그 올라가는데 정말 괜찮네요.
그래요.
예.
얼굴 혈색도 아까랑 너무 달라지셨는데.
요새 몸이 말이 아니었어요. 아주 힘들었어요, 몸이. 집에서도 일어나서 이 걷는 것도 띠띠띠띠 이러고 걸었다고요. 이 뒷구머리가 땡겨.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아유, <laughs> 수고는요.
<laughs>
저는 그냥 지금 받고 나니까 너무 좋아갖고 몸이. 아유, 진짜 좋네요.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마사지 받은 것보다도 더 좋아.
<laughs>
오늘 보신 영상의 주요 혈자리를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문칩이 있으신 분은 칩을 붙이셔서 지압해 주시고, 칩이 없으신 분은 손가락이나 지압봉으로 마사지해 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혈자리로 발바닥에 붙이는 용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용천혈의 위치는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발바닥의 제2중족골과 제3중족골 사이 오목한 곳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방광자리에 칩을 붙였는데요. 방광자리의 위치는 발 안쪽 복숭아뼈 아래 발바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뇨관 자리 위치는 용천혈과 방광자리 가운데 길게 뻗어 있습니다. 태충혈은 발가락의 제1중족골과 제2중족골이 갈라지는 우묵한 곳으로 발등 동맥이 지나갑니다. 합곡혈의 혈자리는 둘째 발가락의 중족골과 셋째 발가락의 중족골 사이 끝쪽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족임읍혈의 위치는 제5중족골과 제4중족골이 갈라지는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삼음교혈은 안쪽 복사뼈에서 위로 3촌 올라가 굵은 정강이뼈 뒤쪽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곤륜혈의 위치는 발 뒤꿈치뼈 위 우묵한 가운데 손을 대면 가는 맥이 뛰는 곳에 있는데요. 바깥쪽 복사뼈와 발 뒤꿈치 힘줄 중간에 있습니다. 승산혈의 위치는 장딴지 아래쪽 근육이 갈라지는 곳에 있습니다. 위중혈의 위치는 무릎 뒤쪽 오금주름 한가운데 맥이 뛰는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합곡혈의 위치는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이 갈라진 뼈 사이 우묵한 곳에 있습니다. 수삼리혈의 위치는 팔의 오금주름에서 아래쪽으로 2촌 지점에 있으며 오금주름을 누르면 두드러지는 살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곡지혈의 위치는 팔꿈치 바깥쪽 팔굽을 구부리면 두 뼈가 구부러지는 가운데 있으며 팔의 오금주름 위에 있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에 대하여 인지하셨지요? 수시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